안녕하세요. 최애리나입니다. 해외 증시보다는 환율이네요. 간밤에 뉴욕 증시 그리고 유럽 증시 마감 상황 보셨습니까? 예, 공통적인 헤드라인이 있죠. G20 관망세. 그렇습니다. 때문에 해외 증시 마감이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습니다. 뉴욕과 유럽 증시가 한창 열리고 또 끝나는 시간까지 G20 회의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 상황으로 봐서는 G20 회의의 톤을 잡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 증시는 G20 회의 결과를 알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조용한 편이긴 하지만요. G20 회의 결과를 그럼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20 회의에서는 엔저에 대한 압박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이고, 우리는 너무 아쉽죠? 네, 기대가 약간 무산되는 그런 시점인데요. 모스크바에서 열렸습니다. G20 회의는 미국의 재무부 차관에 의해서 버냉키 의장까지 오히려 일본을 조금 편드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엔화의 지금 약세를 대놓고 지지한다라기보다는요. 일본의 경기 부양을 위한, 그러니까 디플레 타개책으로 엔저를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방법적으로 일단은 괜찮다라는 동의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렇다면 현재 외환시장의 동향은 어떨지 차곡차곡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급한 원달러 환율의 흐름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5원 이상 6원 가까이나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1,084원의 움직임인데요. 자, 제 지금 컴퓨터상으로 잠깐 보시면요. 지난주 4거래 아주 짧게 진행됐었는데 나흘 연속 빠지면서 이것이 1,070원대 들어온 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곧바로 여기 엔디에프에서도 뛰었었고요. 엔디에프 정도의 반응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1,083원 50전 정도, 예, 1,080원이 역시 그대로 쉽게 다시 한번 회복되고 있습니다. 우리 환율이 그래서 이 정도에서 레인지 장세로 박스권 갇히지 않을까 하는 오늘 외환시장 전문가의 동향도 들어본 바 있고요. 자, 무엇보다 더 궁금한 엔달러 환율의 흐름을 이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엔달러가 사실상 지난주에 G7 공동성명 등이 나오고 나서 조금 주춤하는 그런 양상이었었는데요. 92엔대 정도에 있다가 오늘 드디어 94엔대로 쑥 한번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자, 지금 제 차트상에서요. 한 일주일 정도 전에 94.4달러 정도를 찍어본 바 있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그 정도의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정말 95엔대, 100엔대까지 들어갈까? 그것이 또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사실 일본 쪽에서는 100엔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다. 이런 타겟팅을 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무엇보다 일본과 수출 경합도가 높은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환율에서 원엔 환율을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안타깝게도요, 사상 최저가를 경신하고 있는데 원엔 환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우리한테는 참으로 불리한 상황이죠. 자, 보십시오. 1147원, 그러니까 원 100엔당 지금 환율이 되겠습니다. 1147원 정도의 움직임인데 1150원이 깨졌습니다. 그만큼 다시 한번 원고 엔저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역시 오늘은 다시 한번 94엔대 갔지만 엔화의 가속도가 붙은 것은 예전 같지 않을 걸 좀 안심해라 라는 목소리가 있고요. 아니다. 분위기가 이렇게 됐고 미국까지 일본을 오히려 도와주는 그런 목소리 속에서 제대로 원고 엔저가 우리가 걱정하는 대로 그런 시나리오가 펼쳐질 것이니 대비해라 라는 극명한 환율 전혀 다른 전망이 오늘 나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이 시간 현재 시장 흐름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의 흐름인데요. 네, 코스피는 현재 1980선 보합권 등락입니다. 오늘 출발도 좀 조용했었고 지금 현재 좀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수급이 어떻길래 소폭이지만 밀리고 있는 것일까요? 자, 외국인들 삽니다만 기관도 같이 삽니다만 기관 사는 폭이 아주 조금이고요. 개인의 매도 속에 아이고 외국인들이 선물을 조금 팔면서 그렇게 프로그램 쪽이 우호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코스닥의 흐름을 조금 보시겠는데 코스닥의 수급을 먼저 보시죠. 예, 지금 코스닥은요. 코스닥, 예, 외국인들은 팔고 있는데 기관이 이렇게 사죠. 자, 그렇다면 앞서서 외국인들은 얼마나 샀나 보시면요. 자, 외국인 코스닥, 앞서서 외국인이 코스닥을 한 9거래 연속 산 바 있습니다. 오늘 파는데 이 파는 날 기관이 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현재 코스닥의 흐름은 어떤지 코스닥 수급을 먼저 보셨는데요. 현재 주가를 먼저 살펴드립니다. 자, 코스닥의 지금 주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517.38 정도의 흐름입니다. 금요일 종가보다는 한 2, 3포인트가량 위쪽인데요. 오늘 장중에 계속해서 견조하면서 나흘째 상승세를 유지시켜주는 그런 코스닥입니다. 자, 코스닥의 오늘 상승세가 아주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환율도 좀 상관이 있겠지만 환율 때문에 코스피가 좀 멈칫하는 사이에 코스닥이 지금 전 고점 부근까지 다 왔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외국인이 샀다면 전고점 부근에서 밀릴 법한데 여기서 다시 기관이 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수급의 손바뀜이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난 코스닥 어디까지 갈까요? 전문가들은 때문에 환율과 수급 문제 여러 가지 막 복잡하게 얽혀있는 코스피보다 또 경기 민감주보다 낙폭과대 사봤자 언제 또 올라왔다 빠질지 모르잖아요. 코스닥에서 안정적인 수익 투자처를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 충분히 공감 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한 주 좀 약하게 출발하고 있긴 하지만 이번 한 주 시장을 뒤흔들 만한 변수 마지막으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네, 이번 주 시장 변수는 크게 한 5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정상회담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정권이 다 들어섰는데요. 정상끼리 만난다? 환율 얘기도 분명 나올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한국의 금융통화위원회의 수장인 일본의 BOJ 총재가 바뀌게 되는 것 알고 계시죠? 새 수장이 아마 이번 주 안에 아베 총리에 의해서 임명이 될 것 같습니다. 빠르면 누가 새 총재가 될지 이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의 FOMC 의사록도 공개가 됩니다. 지금 양적 완화가 종료되느니 마느니 해서 미국의 국채 쪽에 있는 자금도 거의 다 빠져나오는 그런 상황인데요. 양적 완화 종료 여부에 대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그 적어놓은 의사록도 이번 주 안에 공개가 됩니다. 무엇보다 유로존에 조금 신경 쓰이는 변수인 이탈리아 총선이 오는 주말에 있게 됩니다. 만약에 마리오 몬티 전 총리가 아닌 실비오 베를루스코니 전 총리가 다시 한번 재집권하게 되면 긴축이 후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그렇게 좋은 요인이 아니고요. 미국의 예산의 자동 삭감을 의미하는 sequester가 3월 1일 날 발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한번 미뤄뒀던 그런 일정인데요. 다시 한번 미루고자 하는 것이 오바마 대통령의 지금 의지인데 관련해서 미 백악관과 의회 정치권 협상이 다시 한번 주목되는 그런 날입니다. 네, 오늘 가는 니케이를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2% 이상 상승하면서 11,400선 다시 한번 안착시키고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춘절 연휴 끝나고 중국장도 오늘 개장했습니다. 같이 여러 가지 보시면서 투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애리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인마켓의 강동석입니다. 2월 18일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저금리 부동산 침체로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한 단기 부동자금이 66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한국은행과 금융투자협회 등에 따르면 작년 12월 말 현재 단기성 부동자금은 총 666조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요구불 예금, 수시 입출금식 예금, MMF, 6개월 미만 정기예금과 증권사 예탁금 등을 합친 금액입니다. 단기 부동자금은 글로벌 금융위기가 몰아닥친 2008년 5월 말 540조 원에서 2009년 말 647조 원으로 급증한 뒤 작년 말에는 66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단기 부동자금이 늘어난 이유는 예금 금리가 2%대까지 떨어지고 부동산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국내 증시 역시 엔화 약세 영향으로 박스권에 묶여있을 것으로 보여 당분간 단기 부동자금 규모는 줄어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월 생산자 물가가 환율 효과 때문에 3년 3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1월 생산자 물가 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1.6% 하락하며 2009년 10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국제 원자재 가격이 약세를 보이는 데다 원화 강세가 계속되면서 생산자 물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품목별로는 공산품 물가가 3.1% 떨어졌으며 특히 1차 금속 제품의 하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러나 전월 대비 생산자 물가 지수는 1월 산업용 전기료가 인상되면서 0.2% 올랐습니다. LG디스플레이가 대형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TV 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8세대 OLED TV 생산 라인에 7천억 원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지난 15일 이사회에서 이같이 결정했다고 18일 공시했습니다. 이번 투자를 통해 월 2만 6천 장의 유기기판을 생산해낼 수 있게 되며 내년 상반기 중 본격적 양산에 들어갑니다. LG디스플레이 관계자는 최적의 투자를 통해 비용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경쟁사들이 따라올 수 없는 진입장벽을 구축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장 조사기관인 디스플레이 서치는 OLED TV 패널 시장이 내년을 기점으로 큰 폭으로 성장해 2015년에 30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은 새 정부 초대 청와대 비서실장에 3선을 지낸 측근인 허태열 전 새누리당 의원을 내정했습니다. 윤창중 인수위 대변인은 오늘 삼청동 인수위에서 청와대 비서실장 및 수석 인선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국정기획수석에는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국정기획조정분과 간사를 맡고 있는 유민봉 전 성균관대 교수가 내정됐으며 민정수석에는 곽상도 전 대구지검 서부지청장, 홍보수석에는 이남기 전 SBS 미디어홀딩스 사장이 각각 내정됐습니다. 한편 박근혜 정부의 정부조직 개편안이 여야 간 협상 난항으로 인해 오늘 본회의 처리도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이에 따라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새 정부의 출범은 MB 내각으로 일단 출범하는 등 큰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산업뉴스 전해드립니다. 세계 최대 카드업계 스티브 잡스 정태영 현대카드 사장이 세계 최대 규모의 디자인 서적 전문 도서관을 서울 종로구 가회동에 개관했습니다. 정태영 사장이 디자인 경영 철학을 담은 이 도서관은 희귀본을 포함해 디자인 전문 서적만 11,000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카드 회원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LG전자가 첫 full HD 스마트폰 옵티머스 G 프로를 이동통신 3사를 통해 출시합니다. 5.5인치 대화면에 기존 HD급보다 해상도가 2배인 옵티머스 G 프로는 20일 국내 시장에 먼저 선보이고 2분기 이후에는 일본과 북미 등 해외 지역에도 차례로 진출할 예정입니다. 쌍용자동차가 다목적 레저 차량 코란도 투리스모 출시를 기념해 18일부터 다음 달 17일까지 전국 스프링 골프 대회를 개최합니다. 예선을 거쳐 18일 이내에 진입한 참가자들은 3월 23일 서울 송파 가든파이브에서 열린 본선에 진출해 최종 승자를 가립니다. 19세 이상 골프존 회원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쌍용자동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GS칼텍스가 2조 원을 투입한 전남 여수 제2공장 고도화 시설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루 정제 능력 5만 3천 배럴 규모의 이 시설이 완공되면 GS칼텍스는 고도화 비율이 원유 정제 능력 기준으로 현재 28.3%에서 35.3%로 높아져 국내 정유 4사 가운데 선두로 나서게 됩니다. GS칼텍스는 이번 고도화 시설에서 생산하는 석유 제품을 모두 수출할 계획으로 4천억 원 이상의 매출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스크린 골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쌍용차 자동차 소식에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월 18일 뉴스인마켓의 강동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